구십 년생의 기상천외한 재테크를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컨텐츠는 베리챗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베리챗 관련한 영상은 이번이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데, 노드를 구매를 하고 나서 지금 얼마나 코인이 쌓였는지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달, 한 달 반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일단 오만 구천 개 정도 제가 클레임을 했고요. 그리고 클레임한 이후에 또 오천육백 개 정도 쌓였습니다. 클레임 같은 경우에는 여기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베리 클레임이라고 누르시면 어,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본인의 베리챗 여기 아이디를 입력을 하시면 로그인 코드가 올 거예요. 그 코드를 여섯 자리를 입력을 하시면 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 클레임한 코인을 바로 여기 베리챗 위핀 지갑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verynetwork, 그러니까 베리챗 이 어플리케이션이 몇 가지 업데이트를 한 게 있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베리챗 같은 경우에는 mainnet 가동을 유월 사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고요. 베리 로그인 같은 경우에는 메타마스크 지갑 없이 아까처럼 위핀 지갑을 통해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 삼십일일까지 베리챗 지갑을 만든 사람에게는 백 베리를 airdrop 해줬습니다. 그리고 오월 십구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판매된 노드 같은 경우에 payback을 진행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testnet 기간 동안 노드 참여 인원에게 십 퍼센트 보상 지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리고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코인 클레임 페이지를 오픈을 했고, 그리고 노드를 세 개의 국가로 확장을 해서 좀 더 안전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 기능이 추가가 됐는데, 뭐 노드가 구동이 안 되거나 아니면 이제 코인을 뭐 클레임을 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한 알림 기능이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베리챗 앱 같은 경우에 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로그인 관련해서 업데이트가 됐고, 친구를 검색을 하고 그룹 챗 알림 이 업데이트가 됐고요. 기능적인 업데이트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채널 소유자와 사용자에게 코인 리워드를 할당하는 tokenomic 관련해서 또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는데, 어떤 부분이 업데이트 됐는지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verynetwork 백서를 보시면 베리챗에서 채널 보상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채널 구독 보상이 있는데, 구독자 백 명 이상의 채널을 매월 구독자 수에 비례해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분배 조건은 이와 같이 네 가지 조건이 있고요. 구독자 분배는 코인 분배 규칙에 어, 의해서 총 오억 개가 모두 분배가 되면 종료가 된다고 하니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하시는 사람들이 이득을 많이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널 활성화 평가 지표도 있고요.
그리고 채널 staking pool 보상도 있고, 광고 보상 같은 경우에 광고 수익을 효과적으로 좀 활용을 해서 채널의 지속적인 뭐 성장과 생태계의 안정성을 도모하면서 계속 계속 선순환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베리네트워크, 베리챗에 대해서 업데이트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 베리 네트워크에 관련해서 뭐 backer나 이런 부분이 공개가 되지는 않았지만 초반이기 때문에 코인을 모아가실 분들은 어, 채널을 활성화시키거나 아니면 저처럼 이제 노드를 구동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코인을 모아가는 그런 방향을 잡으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